뚱뚱해가지고 뒤뚱뒤뚱 대면서 뭐하러 나왔어? 들어가. 안돼, 안돼. 들어가. 장난감 뺏겼다. 누가 갖고 놀아? 오, 계속 블루 거야. 아무도 안 건드려, 블루 거를. 응? 세븐이 신나 신나해. 오구 나왔다, 오구 나왔다. 오순이 기분 좋아. 세븐이가 대장이지? 잘 뛴다. 오, 세븐이도 장난감 뺏으려고 그러는 거야? 블루한테 그러네? 블루 안 뺏길 거야. 아, 더워. 청소 다 했고, 응? 세븐이 놀고, 블루 장난감 안 뺏기고. 우리 오구는 왜? 오구, 오구 일로 와. 오구 일로 와. 일로 와. 오구 일로 와. 왜 오구야? 오구 엄마한테 와. 짱아도. 응. 응, 왜? 요렇게 요렇게 계속 만져줘? 오구만 만져줬으면 좋겠어. 안 만져준다고 시위하고 들어간 거야. 응? 아, 이뻐라 우리 코봉이. 오구, 오, 세, 어쭈? 코봉이, 우리 오구 코봉이. 짱아 일로 와. 응, 짱아 앉아. 어이구, 짱아도 만져줘요. 이쁘지, 이쁘지, 이쁘지. 어이구, 이뻐라. 응. 짱아랑 오구랑 오순이는 엄마가 그냥 만져주기만 하면 좋지? 응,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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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세븐이도 저거 갖고 싶은가 보다. 어, 세븐아, 오빠를 물고 뜯어? 오빠를 물고 뜯어? 블루야, 혼내도 돼. 응? 장난감 뺏겼어. 원래 세븐이 건데. 응? 세븐이 장난감에 관심이 없어. 덕구야. 짱아야. 어, 이뻐. 응. 붙어 있을 거야. 엄마랑 이렇게 붙어 있으려고. 응. 블루가 잘 노네, 세븐이랑. 세븐이 항복이야? <laughs> 또 매달려, 또 매달려.
블루 잘한다. 오늘은 바람이 좀 덜 부네. 불었다 안 불었다 그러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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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리 오구랑 오순이 또 사이가 좋아. 응? 블루 장난감 챙겼고. 오구 털이 아직도 빠져. 응. 좀 놀고 있어 이제. 엄마 내려갔다 올게. 응. 좀 이따 올라올게. 맛있는 거 갖고 올라올게.